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 우리는 지금 힐캠과 미리 보기 그리고 하음 선포를 준비하고 세팅하고 출발 단계이다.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들려주신 기도의 제목을 놓고 우리는 믿음으로 응답될 때까지 전심으로 선포하며 기도한다. 우리에게 질병이 오고 앞으로 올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내 뜻대로 잘못 살았던 대가이자 그 결과이기도 하다. 그러나 감사한 것은 치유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더 전심으로 우리의 무릎을 내어드려야 함이다. 예언 클리닉 기도글에 들어가 전심으로 하음 선포를 하다 보면 온 몸에 땀이 난다. 온몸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바로 그것인 것 같다. 더불어 내 안의 치유도 함께 일어남을 경험한다. 거기에 예수 심장으로 전심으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선포하며 우리는 그 열매를 보게 될 것을 믿는다. 참으로 감사하다. 우리의 지금의 모습들은 형편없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심은 소망이고 희망이 있다는 것이다.
치유와 능력을 허락하신다는 것이다.